넓어. 그래서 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예, 여섯 줄이 이렇게 있으면서 접시가 이렇게 넓어요. 자, 요 친구는 뭐냐면 접시가 4개가, 줄이 4개가 있으면서 요 안에 깊어요. 그래서 호두과자를 예를 들어서 이쪽에 담으면은, 예, 요렇게 담으면은, 어떤 느낌이 딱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너무 집에 잠깐 빌려온 같은 그러한 느낌이 딱 드는데, 여기에 요렇게 딱 담잖아요. 그러면 왠지 모르는 내 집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요거는 온폭, 예, 온폭하고, 예, 온폭하고, 얘는 살짝 넓어요. 넓기 때문에, 자, 요렇게 딱 과일 같은 거 우리 딱 잘랐어. 요렇게 소스 같은 거 넣어놨어. 요렇게 담기에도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요런 마카롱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음료랑 요렇게 담기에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망고 같은 거라든지 우리가 이런 과일 같은 경우에도 이 친구 이렇게 넓거든요. 그러니까 팍 올라온 게 아니고 이렇게 넓기 때문에 정말 아주 고급진 접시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세요. 같은 거라든지 파스타 같은 거라든지 그 다음에 스테이크 같은 거라든지 스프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다 담으면은 진짜 엄청나게 고급지다라는 거지. 그죠? 그러면 우리가 뭐 정말 뭐 이게 특별한 날 내가 무슨 뭐 예, 결혼기념일이야 아니면 생일이야 뭐 우리 아이 뭐 생일이야 뭐 이래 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 요거 탁 쓰시면은 진짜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물 종류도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추석 때 나물 같은 거 담을 때도요, 종류별로 콩나물, 무나물 뭐 이렇게 고사리 도자 이렇게 넣어놓으면 우리 나물에는 국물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접시인 듯 접시 아닌 듯 하면서 여러분 살짝 깊으면서 옆으로 이렇게 넓기 때문에 이렇게 그 국물 자체가 바깥으로 흐르지 않으면서 이렇게 싹 모아주기 때문에 정말로 아, 지금까지 이러한 접시는 나는 써본 적이 없었다. 왜? 이러한 다용도 접시, 이러한 여러분들 깊기만 한 이러한 친구는 넓은 거 좁은 거 이런 거 다 써봤지만 이러한 스테이크 접시, 그 다음에 스프 접시, 그 다음에 파스타 접시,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드실 때 있잖아요. 비빔면 같은 것도, 자, 비빔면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여기다 딱 집어넣게 되면 일단은 적기가 너무 좋아요. 예, 적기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정말 사용하기가 너무 좋다라는 겁니다. 아, 국물이 적은 용기, 맞아요. 국물이 살짝 쿵 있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담기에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여러분. 닭도리탕 같은 거 한다든지 우리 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도 큰 접시 요즘에 한 개 안 놓잖아요. 그런 거에 닭도리탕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은 뭐 아구찜이라든지 이런 거 하셔가지고 이렇게 소분해서 두 군데를 딱 나누게 되면 정말 색깔 자체도 이쁘면서 또 뭐라 해야 되나, 깊으면은 우리 식탁이 약간 그늘이 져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를 이렇게 넓기 때문에 이 식탁 자체가 그늘진 것도 아니고 이 모든 음식들이 싹 다 보였어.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수박도 딱 잘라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손잡이 있는 모양으로. 그리고 이렇게 딱딱딱 놔놓으면은 아, 정말로 너무나도 어머야, 정말 내가 똑같은 수박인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할 정도로 여러분 달라 보이는 게 여기 있는 지금 다용도 접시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정말 이름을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예, 맞아요. 비빔면 딱입니다. 자, 얘는요, 우리가 다용도 접시라 하지 말고, 우리가 이렇게 갑시다. 스테이크 접시로 갈까요? 우리 스테이크 접시? 그죠? 지금까지는 우리 스테이크 접시가 없었어요. 맞죠? 예. 맞아요. 스테이크 접시가 없었어요. 기껏 해봐야 우리가 스테이크를 자른다 하면 그냥 도마, 미니 도마에다가, 파스타, 짜파게티 접시. 맞아요. 짜파게티 접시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우리 권민경이 정말, 네, 짜파게티 접시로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런 용도로, 그 다음 비빔면 접시, 요런 용도로 하면은, 정말 너무나도 여러분 식탁에 4인 가족이 딱 나왔을 때 있잖아요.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진짜 뭐 우리가 세미나를 간다든지 뭐 이런 데 갈 때 있잖아요. 우리가 탁 앉아 있으면 접시를 탁탁 갖다 주잖아요. 그럼 요렇게 탁 이렇게 올려놨을 때 정말 너무나도 이렇게, 예, 정말 고급지다라는 거지. 그죠? 그런데 요 앞전에 이 다용도 접시가 안 좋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똑같이 비교를 해 보았을 때는 여러분들 어떤 게 더 고급져 보이는 거지. 그죠? 훨씬 더 고급져 보이는 거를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두 개를 딱 그래도 카메라를 가지고 한번, 예, 맞아요. 옥수수 찐 것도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두 개를 이렇게 딱 확연하게 딱 보시면은요. 자, 요렇거든요. 안에 쏙 들어가요. 자, 요렇게. 자, 예. 쏙 하고 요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얘는 높이로서 깊은 거고 쟤는 이 깊음을 약간 넓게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눈으로 확인하지 않을 때는 이 정도로 너무 괜찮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정말 크게 어필을 못했는데 막상 제품을 오늘 뜯었거든요. 어제 제품이 늦게 왔어. 뜯어서 보는 순간에 제가 미쳐버리고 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가격이 너무 싸요. 예, 저 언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어제 물건 왔기 때문에 내일 일괄 배송을 다 시켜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받아봤는데 너무 괜찮아. 그런데 내 추가를 주문할 거야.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이 가격을 살 수 있을까요? 자, 요렇게 보면 요 4개를 지금 구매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이 내시는 가격은 얼마인지 우리 댓글 한번 남겨봅시다. 43,200원. 우리 다 같이 삥꾸 4개를 구매를 하면 43,200원인데 여기는 하늘색 이거를 4개를 3개도 아닌 이 4개를 여러분께 공짜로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아, 요렇게 딸기 같은 게 만약에 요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딸기를 놔놓고도 지금 여러분 블룩스 아시죠? 요렇게 지금 예, 90ml 이러한 친구의 소스 같은 거 딱 해놨어. 만약 요거트 같은 거 이렇게 딱 담아놨다가 요거를 이렇게 쭉 하고 끼얹었어. 여러분 딱 드시더라도 여러분 세팅하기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 우리 빵 같은 거 이렇게 딱 나누셔가지고요. 예, 이렇게 딱 나누셔서 여기에다가 크림 같은 거 딱 넣어놨어. 우리 빵도 이렇게 똑 찍어서 여러분 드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우리 뭐 빼빼로 같은 거라든지 뭐 이런 과자를 이렇게 딱 또 꼽아놨더라도 이 밑에가 넓기 때문에 여러분 사용하기가 너무 좋지 않을까요? 한번 보세요. 그죠? 예, 그러면서 막 망고라든지 수박이라든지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잘랐어. 이 망고는 또 얼마나 깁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눕어도 좁은 줄 모르고 널널이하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회전을. 예, 그 정도로 이렇게 넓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호두를 담아놨을 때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호두를 담아놨는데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담아놓으니까 엄청 안정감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행사하는 일은 절대 없다라고 여러분한테 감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